쌀밥 보리밥 쌀밥
아니 사슴벌레를 만나서 이렇게 장난만 치면 어떡해요? 아 이렇게 장난치다가 진짜 물릴 수도 있다고요.
아 진짜 물었어. 딴딴 따다단 사슴 사사상 사슴벌레를 봤을 때 반응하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유형. 첫 번째, 잘난 체하는 유형.
따라따따라라따라따. 오! 이 사슴벌레는 왜요?
잠시만요. 제가 주인인데요.
어, 제가 한번 설명을 해도 될까요?
이 이거 어떤 종류인지 알아요?
이 반짝거림, 어, 이 영롱한 옆태, 이 사슴벌레 넓적 사슴벌레라고 불리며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고 애완 곤충으로도 키우고 있죠.
맞 맞아 맞아.
그리고 이 사슴벌레는 수컷 사슴벌레로 앞에 보면은 굉장히 무시무시한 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이 정도는 누구나 아는 상식인데요.
이 사슴벌레를 보아하니까 지금 아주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키운 것 같군요.
그 정도도 다 나도 아는 사실인데.
옆에 보이는 게 보이시나요?
이게 뭔지 알아요?
요건 더듬이고요. 옆에 있는 건 눈이고 요거는 입이 아니고 바로 턱이라고 합니다. 어, 많이 알려진 사슴벌레는 이 넓적 사슴벌레를 비롯하여 왕 사슴벌레, 그리고 그냥 사슴벌레, 톱 사슴벌레, 두점박이 사슴벌레가 있습니다.
잘난 체 하는군. 잘난 체 좀 그만하세요. 나 뭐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야 뭐야. 그냥 곤충을 사랑해주면 되지.
나는야 똑똑이 이 사슴벌레를 연구하기 위해서 제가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 내 키우는 건데 안 돼! 잘 알지도 못하면서 계속 물어보는 유형.
왔어요, 왔어요. 아우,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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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This is 장수하늘소. 오!
아니 뭐라고요? 이게 장수하늘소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이거 천연기념물 장수하늘소 아니에요?
천연기념물이라뇨. 자연에 가면 만날 수 있는 멋진 먹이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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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is 거대 하늘소. Oh no, 바퀴벌레?
<laughs> 이런다니까.
Oh.
어? 곤충에도 얼마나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사마귀, 하늘.
No no no, this is 벌레.
벌레가 아니라고요. 곤충이라는 하나하나씩 다 명칭이 있는 그런 멋진 곤충이라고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에이, this is 벌레. 환경부에 전화해가지고 신고해야 돼. 벌레 거대한 벌레.
아니에요. 이 친구는 우리나라에서 채집도 허용해주고 그리고 집에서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지정된 곤충이고요. 진짜 환경부에 신고할 곤충들은 어, 멸종위기 보호종으로 따로 분류가 돼 있다고요.
몰라 몰라 치워 치워 나 이제 홈으로 갈래. 어, 아우 아우 지지 병균 얼마 지지 오
만져보세요 한번. 아니 무슨 곤충이 병균으로 옮아요? 그거는 잘 관리 안 된 곤충이지만 우리 넙돌이 같은 경우에 내가 매일 어, 텃밭도 갈아주고 그리고 몸도 청소해준다고요. 곤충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 그냥 힙합퍼 주제에 쇼미더머니나 나가세요.
몰라 몰라 치워 나 갈래 갈래 오
혹시 그럼 혹시 곤충 프리스타일 랩 한번 보여주고 가세요.
Yo, this is 벌레, this is 하늘소, 장수 하늘소, is 하늘나라로 날라 날라 멀리 멀리 날아가 와우.
와, 와, 와우, 예.
아하.
야, 당신은 저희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가!
아우! 사슴벌레를 보고 싸움만 시켜라는 유형.
와우, 멋쟁이, 넙돌이, 넓적 사슴벌레. 원래 이제 곤충은 배틀을 해야 제맛이야. 어떤 곤충이 더 강력할까? 집게를 통해서 이제 배틀을 하는. 어, 나는 싸움을 너무 좋아해. 근데 어, 반가워요.
누구예요?
아, 우리 오늘 곤충 그거 대결 한번 펼쳐볼래요?
아, 대결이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 곤충들끼리 배틀이다. 가자!
이런 사슴벌레만 보고 싸움을 시키려고 하는 사람을 봤나?
자, 이거는 하나의 문화예요. 사람들도 UFC라고 이제 파이터를 하잖아요. 한번 배틀 해봐요. 제발.
어, 이럴 수가 사슴벌레.
아우, 와우. 왜 배틀 안 해? 한 번만 해.
제가 키우는 사슴벌레는 아주 평화주의자라고요.
아니에요. 곤충은 싸워야 곤충이에요. 이렇게 <laughs> 뒤에서 배틀 한번 해볼래.
어, 화가 난 넙돌이 이럴 수가.
와우.
싸움만 시키려는 사람을 만나니까 넙돌이가 화가 났잖아요.
만화 속에서도 곤충들이 대결하고 그런 모습이 진짜 멋있는 곤충이라고요.
아니 보세요. 고추를 보고 이렇게 억지로 싸움을 시키면 절대 절대 안 된다고요.
곤충을 싸움시키는 거야.
아이 안 돼, 안 돼요. 어, 지금 무슨 일이야? 지금 두 마리가 붙어 있잖아. 말려야 돼, 말려야 돼, 말려야 돼. 하마터면은 곤충끼리 싸움 나서 다칠 뻔했네.
싸움 안 시킬 거면 저는 다른 대결 상대를 찾으러 가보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싸움 시키면 안 돼요. 아, 자연에서는 영역 다툼을 위해서 한 번씩 싸우지만은 억지로 싸움을 시키면 안 된다고요.
오케이, 그럼 갈래.
저기 아저씨, 사슴벌레 가져가야죠.
싸우지도 않는 곤충은 필요도 없어.
어! 사슴벌레를 만났을 때 아무거나 먹이려고 하는 유형. 오 추워, 어우, 추운데 이 사슴벌레는 배가 몹시 고파하네. 사슴벌레야.
와, 오늘 내 친구 에그 박사가 사슴벌레 먹이를 좀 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어, 사슴벌레는 멋진 곤충이니까 여기 해바라기 씨도 먹을 것 같고 그리고 살아있는 생쥐도 먹을 것 같고 어, 당근도 먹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초콜릿 어, 저블리도 먹을 것 같은데 어, 일단 다 먹여봐야겠다. 다 좋아할 거야. 어, 에그 박사!
아 친구 야.
나 오늘 사슴벌레 본다고 사슴벌레 머리까지 하고 왔어.
어!
이게 이게 턱이야 턱. 응.
사슴벌레 턱을 저렇게 또 표현했구만.
그래서 맛있는 먹이를 <laughs> 많이 가지고 왔지. 이거 다 먹으면 배가 좀 부르겠네.
어!
특히 이거 봐봐. 내가 내가 생지 키우잖아. 생지들이 좋아하는 특식도 가져왔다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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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지금 사슴벌레한테 먹이러 왔다고?
다 먹잖아. 이거 턱이 세니까 턱으로 다 이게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사슴벌레가 이런 걸 먹는다고?
아니야? 한번 먹여볼까? 어이 봐봐. 당근 먹잖아, 당근. 이, 이- 입이 어디 있어, 얘는?
사슴벌레는 이 당근을 못 먹어.
턱으로 이거 잘라 먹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턱이 날카롭잖아. 어, 초콜릿을 먹나? 초콜릿 한번 줘볼까? 들고 있어봐.
사슴벌레한테 이번엔 초콜릿을 먹인다고?
초콜릿처럼 생겼잖아, 색깔이. 초콜릿 색깔인데. 자, 초콜릿 먹어.
당근에 이어서 이번에 초콜릿을 먹이려고 하다니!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여기 놔두면?
여기 있는 턱은 공격할 때 사용한다고!
어. 에이, 이거 입이잖아.
이런 턱과 입도 구별 못하는 아무거나 먹이려는 사람 같으니라고!
초콜릿 먹어. 아니면 맛있는 살아있는 생지는 먹지 않을까?
어, 이 하얗고 귀여운 생쥐를
먹어볼래?
여기 있는 사슴벌레는 이런 걸 못 먹어.
그럼 뭐 먹어?
바로 사슴벌레가 좋아하는 젤리.
에?
평소에 나무에 있는 수액을 먹는 이 사슴벌레는 수액과 비슷한 달콤한 젤리를 좋아한다고요.
사람이야?
하, 자, 한번 젤리를 잘 먹는지 볼까?
진짜 젤리를 먹는다고?
쇼.
어, 난 초콜릿이나 먹어야겠다.
자, 보면 사슴벌레는 앞에 있는 턱으로 먹는 게 아니고 아래쪽에 있는 입으로 젤리를 먹는다고.
우와, 진짜 사슴벌레가 젤리를 먹네. 그리고 나는 이게 입인 줄 알았는데 뭐 이상하게 튀어나온다. 이게 뭐야?
저게 바로 혀.
오,
달콤한 젤리나 나무에 있는 수액을 이 혀로 영양분을 공급받는다고.
나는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것도 막 먹어치우는 그런 바퀴벌레인 줄 알았는데 사슴벌레는 다르구나.
이 사슴벌레 턱이랑 사슴벌레 입도 구별 못하는 아무거나 먹고 있는 이 아무개야. 썩하세요. 사슴벌레만 보면 장난치다가 물리는 유형.
와, 내가 좋아하는 사슴벌레다.
아니 사슴벌레 열심히 밥 먹고 있는데.
오, 사슴벌레다. 진짜 보고 싶었는데.
오오오오
와, 이거 턱이에요?
턱이에요.
어, 이 턱이 딱딱하네요, 아주. 무나요, 혹시?
장난치면 물릴 수도 있어요.
안 무는데 저는 사슴벌레랑 쌀보리를 할 수 있어요.
어? 쌀보리를 한다고요? 아, 이 사람은 놀이를 좋아하는 사람이었구나.
쌀, 쌀, 쌀밥, 보리밥, 쌀밥,
아니 사슴벌레를 만나서 이렇게 장난만 치면 어떡해요? 아 이렇게 장난치다가 진짜 물릴 수도 있다고요.
아, 진짜 물었어. 너무 아파.
아니 이렇게 장난을 치니까 물리잖아요.
아, 아.
어.
아니 보세요 이 사슴벌레 이렇게 장난을 치시면 어떡합니까?
엄마한테 다 말할 거예요.
무시무시한 사슴벌레 미안해. 절대 장난은 치면 안 된다는 사실. 사슴벌레를 만났을 때 반응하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유형. 끝!